전두환 대통령은 당정 연석회의를 주재하고 김만제 부총리가 보고한 국민복지 증진 대책을 확정했습니다. 전두환 대통령은 가장 중요한 복지 시책은 물가 안정의 바탕 위에서 성장을 지속하는 것이라는 점을 대전제로 추진돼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국민복지 증진 대책의 하나로 현재 전 국민의 오십육 퍼센트가 혜택을 받고 있는 의료보험을 팔십구 년 초부터는 백 퍼센트로 늘려 전 국민이 모두 혜택을 받도록 하며 저소득층에 대해서는 정부가 보험료의 일부를 부담하는 정부 부담금 제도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또한 팔십팔 년부터는 십 인 이상 사업장의 근로자를 대상으로 국민복지연금제를 실시합니다. 퇴직할 때까지 연금을 불입한 뒤 육십 세가 되면 최종 월급의 사십 퍼센트 수준의 연금을 세상 떠날 때까지 매달 받게 되며 현재 퇴직금 제도는 연금제와 관계없이 그대로 실시됩니다. 팔십팔 년부터는 또 최저임금 제도를 실시해서 하루 여덟 시간을 일하면 최소한의 생계비는 보장받도록 합니다. 이번 국민복지 증진 대책은 농어민과 근로자 등 주로 저소득층의 생활 향상에 초점을 맞춘 것으로서 본인이 원하면 연금 가입자가 될 수 있고 장애자 연금과 유족연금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구십일 년까지 백칠십삼만 가구의 서민주택을 건설해 주택 보급률이 칠십일 점 오 퍼센트에 이르게 하고 근로능력이 있는 사람을 위해서는 취로사업을 넉넉히 실시하고 영세민 생업자금 융자 규모도 크게 늘리게 됩니다.